전쟁이 막바지로 치달았다. 일본은 더 이상 전쟁을 수행할 능력이 없었다. 일본군은 대선단의 병력을 분산해 철수를 시작했다. 조선은 일본군이 철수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았다. 조선의 함대는 철수하는 일본군과 마지막 일전을 치르기 위해 노량 해역으로 향했다. 일본군은 퇴로를 만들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 싸울 것이 틀림없었다. 칠 년간의 전쟁이 이 전투로서 마무리될 것이었다. 퇴각하는 적을 한 명도 살려보내지 마라.
훈련, 훈련, 생산, 훈련 완료, 훈련, 훈련, 훈련 완료, 생산, 훈련 완료, 훈련 완료, 훈련, 완료, 수확,
예. 예.
이동, 훈련 완료, 훈련 완료, 그곳 생산
예.
지을 수 없습니다.
완료, 건설,
예.
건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수리,
예.
이동, 건설 완료, 수리, 건설 완료, 건설,
예. 예.
건설, 수리,
예.
훈련 완료,
예.
건설,
예.
건설, 건설 완료, 수리,
예.
이동, 훈련, 생산, 훈련, 생산, 훈련,
예.
이동, 이동, 건설 완료, 훈련 완료, 훈련 완료, 공격, 생산
예.
이동, 이동,
완료, 훈련 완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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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 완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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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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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생산 완료, 건설, 생산 완료, 이동, 이동, 여, 수확, 수확, 훈련 완료,
이동.
수리. 훈련, 훈련. 생산. 이동, 이동. 건설 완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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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공격, 공격, 공격. 훈련 완료. 생산 완료. 이동. 생산 완료. 공격. 이동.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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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수리. 생산 완료. 공격.
예.
이동.
예.
이동. 공격. 이동. 이동. 이동.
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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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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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예.
건산. 생산. 건설 완료. 훈련.
예.
이동. 이동. 수리.
예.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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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예.
건설. 훈련. 훈련. 취소. 수리. 훈련. 이동. 공격. 공격. 훈련 완료. 생산 완료. 공격.
훈련 완료. 공격. 훈련 완료. 공격. 훈련 완료. 공격. 훈련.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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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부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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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하차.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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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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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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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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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사 번 부대. 사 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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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이동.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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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이동, 이동. 하차, 하차, 하차. 이동. 부대. 하차, 하차. 이동. 훈련 완료. 생산 완료.
예.
이동. 건설, 생산, 훈련, 훈련, 훈련 완료. 훈련, 생산 완료. 공격. 훈련 완료. 생산 훈련 완료. 건설 완료. 훈련 완료. 수리. 훈련 완료. 훈련. 훈련 완료. 훈련.
예.
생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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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공격, 공격, 훈련 완료. 공격, 공격, 생산 완료. 공격, 생산 완료. 공격, 이동, 이동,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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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생산 완료. 생산 완료.
건설.
공격, 수리, 공격, 이동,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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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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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건설, 이동, 훈련, 훈련 완료. 생산, 훈련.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이동, 이동, 생산 완료.
예.
이동. 그곳에는 지을 수
건설.
예.
없습니다. 이동, 이동, 하차, 하차, 이동, 하차, 하차, 이동, 이동, 하차, 이동, 이동, 훈련.
예.
이동. 훈련 완료. 건설.
예.
생산 완료. 공격. 훈련 완료. 건설 완료. 훈련. 이동. 훈련. 생산. 훈련. 공격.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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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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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예. 예.
공격. 공격. 공격.